포켓몬 전용기 월드컵 Z기술 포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라오마 플라즈마 피스트, 이걸 쓰게 되면은 그 다음에 만약에 상대가 신속 같은 노멀 기술을 쓴다? 그러면 전기 기술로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라오라의 축전이 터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레쿠자의 활용점정, 이것도 멋있긴 한데 근데 이거는 제라오라 플라즈마 피스트 아니야? 나는 이게 더 멋있어. 아 근데 화점도 이거, 아 근데 아니 32강에서부터 벌써 가슴이 웅장해지네. 이걸로 가자. 화이트 큐레무의 콜드 플레어, 그리고 히드런의 마그마스톰. 마그마스톰은 명중률 75에 위력이 100이죠. 그리고 적중하게 되면 상대를 불꽃 감옥 속에 가둬서 도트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콜드 플레어는 이거 두 턴짜리 기술 아닌가? 근데 아니야, 마그마스톰은 나는 전략적으로 써. 이거는 괜찮아. 히드런이 전략적으로 쓴다고 보는데 콜드 플레어는 솔직히 안 쓰긴 하지. 이거는 인정하지. 이거는 나는 그래도 뭐 실전적으로 좀 갈게요. 내가 실전적으로 또 써야 되니까 마그마스톰으로. 다크라이의 다크홀 하면은 저는 정말 슬픈 전설이 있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PD바다 다크홀 8연속 빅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크오라 8연속이라고 치면 제가 나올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불운한 사람이 나옵니다. 명중률 50짜리가 8번 연속으로 빗나가는 개 레전드 사건. 바다에 네가 사람이냐? 그리고 이거는 그란돈 다네의 칼이죠. 근데 솔직히 나는 다네의 칼 이거 별로라고 봄. 명중률이 너무 낮음. 물론 이제 더블 배틀에서 뭐 상대에게 뭐 전체 데미지를 줄 수 있긴 하지만 난 지진이 더 좋다고 봐. 그래도 그란돈 나면 다네의 칼 배워야지. 근데 다크라이로 갈게요. 기라티나 섀도우 다이브. 간지 지리죠. 셰다가 멋있긴 한데 울트라 네크로즈마 하늘을 태우는 멸망의 빛, 이거는 유튜브에서 잘 못 보셨을 겁니다. 이거는 왜냐면 저작권 때문에 영상이 다 잘려요. 이것도 존나 멋있긴 하죠. 이거는 울네크로 갈게요. 저 제트 기술이죠. 그리고 지가르드의 사우전드 웨이브. 사우전드 웨이브가 그거잖아. 그 떠있는 상대도 맞추는 그 딴 기술 아니었나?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그리고 엔테이의 성스러운 불꽃은 명중률 95에 위력 100, 그리고 맞출 시 50% 확률로 화상. 개 레전드 기술이죠. 이거는 솔직히 성불로 가야죠. 바다형 그건 사우전드 에로우야. 아 사우전드 에로우 그거는. 이건 성불로 가죠. 게노섹트 테크노버스터. 근데 솔직히 우리 솔직히 말해보자. 게노섹트 특수형 뭐 좋습니다. 근데 빨간 게노섹트의 기어 체인지가 너무 멋있잖아. 난 그쪽으로 갑니다. 근데 테크노버스터도 좋기는 해요. 근데 문제가 그거죠. 위력이 좋은 것까지는 인정하는데 카세트 테이프를 끼우고 그 속성의 그 기술로 나가는데 비자속인 게 너무 커요. 이건 아세의 심판의 뭉치로 가야죠.
디안시의 다이아스톰, 이것도 좋습니다. 뭐 좋은 바위 기술이에요. 그리고 뮤 오리진즈 슈퍼노바 제트, 이거는 제트파워 기술인데 그래도 이건 디안시 아닌가? 이거는 뭐 둘 다 솔직히 이제는 볼 일이 없어서 뮤 오리진은 다이아스톰으로 갈게요. 비크티니의 화염탄과 V제너레이트. 얘는 왜 기술이 두 개야? V제너레이트 멋있죠? 근데 이거를 쓰면은 방어, 특방, 스피드가 떨어져서 솔직히 쓰는데 조금 무리가 있기는 해요. 근데 이것도 전략적으로 쓰면 좋아요. 쓰고 빼고 쓰고 빼고 뭐 그런 식으로 가면 되고. 케르디의 신비의 칼. 신비의 칼. 이건 V제너레이트지. 근데 솔직히 V제너레이트 레쿠자가 더 많이 쓴다. 인정? V 레쿠자, 이제 그 V 제너레이트를 배운 그 레쿠자가 있거든요. 그리고 가이오가 근원의 파동, 이것도 좋긴 한데 솔직히 가이오가 하면은 해수 스파우팅이 더 많이 기억이 나긴 하죠. 모크나이퍼 그림자 꿰매기, 이거는 적중시 상대가 도망을 못 갑니다. 그림자 밟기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둘 다 좋긴 한데 이거 뭘로 가야 될까? 솔직히 전략적인 요소로 가면 그림자 꿰매기가 맞기는 한데, 근데 솔직히 간지하면은 근원의 파동 아니야? 아, 이건 닥전이지. 이건 화이트 큐라이무의 크로스플레임, 이것도 좋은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거죠. 뭐 푸른 불꽃도 있고 뭐 크로스플레임도 있는데, 근데 이거는
비크티니는 심꾸였으면 좋았을 듯.
그렇지, 비크티니 심꾸였으면 근데 개사기지. V 제너레이트 쓰면 쓸수록 방어, 특방, 스피드가 올라가는데 개사기가 되지. 이거는 솔직히 그라운드 포스로 가야 된다고 봐요. 이건 맞잖아. 그라운드 포스, 크로스플레임. 아, 근데 크로스플레임을 더 많이 쓰나? 아닌가? 나는 근데 그라운드 포스가 더 멋있는 걸로 치면 이게 더 멋있지 않아? 크프리지 형. 아, 그런가? 내 취향 문제인가? 나는 그라운드 포스가 존나 간지 쩌는데. 근데 솔직히 그라운드 포스는 채용률 0이잖아. 그거는 맞지. 그래, 크플로 가자. 화큐의 얼다세계 대 이벨타르 데스윙. 근데 나는 이벨타르에게 할 말이 좀 있어. 만약에 데스윙이 악타입 기술이었으면 어땠을까? 다크오라가 적용이 되면서 그 흡혈률, 난 솔직히 진짜 얘가 자시안급의 성능이 됐을 거라고 생각해. 근데 다행히도 데스윙이 비행 기술이죠. 진짜 데스윙이 악기술 됐으면은 진짜 리얼 게임 터졌어. 얼다세계 좋기는 한데 근데 솔직히 데스윙이잖아 이건. 이건 데스윙으로 갈게요.
자, 뮤츠 사이코 브레이크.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비행 타입이나 부유 특성 포켓몬도 맞추는 사우전드 에로입니다. 이것도 전략적으로 쓰면 좋긴 한데, 근데 뮤츠의 사브를 이길 수가 있나? 사이코 브레이크는 에스퍼 기술 그 최고 존엄인데? 맞잖아. 이거는 솔직히 난 사브로 가야 된다고 봐. 인정? 솔직히 사브가 너무 좋아. 이건 사브로 갈게요. 코어 퍼니셔, 지가르데의 코어 퍼니셔. 코어 퍼니셔가 그거였나? 그 Z 쓰면서 그거였나? 근데 볼케니온 스팀버스트 이것도 화상 입히는 건데, 근데 이건 스팀버스트로 가자. 이건 스팀버스트가 맞잖아. 그리고 시간의 포효, 지오 컨트롤. 솔직히 실전성으로 가면 시간의 포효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간지용이지 이걸 누가 실전에서 씁니까? 제가 방송용으로나 쓰는 거지. 이건 두 턴짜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반동이 있는 기술이고, 지컨 또한 두 턴이 필요한 건 맞아요. 근데 파워풀 허브로 일단 쓰기만 하면 게임이 터지죠. 왜냐면 특공이랑 스피드 그리고 특방이 올라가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냥 지컨으로 가야지. 큐랑, 야, 얼다색이 아까 나오지 않았냐? 와, 근데 진짜 진짜 최고, 내가 생각하는 포켓몬 기술 중에 최고로 간지는 파멸의 소원이야. 아, 근데 이거 뭐야, 이 무서운 이거. 근데 파소는 근데 실전성이 너무 없어. 인정? 아니 솔직히 파소 내가 진짜 좋아하는 기술인데 이거는 진짜 실전에서 쓰기가 너무 어려워. 그래도 파소로 간다. 간지로 간다. 후파 다른 차원홀과 카프코코코 자연의 분노 알로라의 수호자 Z. 이거는 그거죠. 그 상대 체력의 절반을 깎는 분노의 앞니 아시죠? 또는 그 자연의 분노 같은 거. 근데 이거를 쓰면 이게 그거였냐? 4분의 3을 깎는 거였나? 그리고 후파 다른 차원홀. 아, 유나이트 한번 해야겠는데? 후파가 유나이트에 나왔구나. 후파 갑자기 하고 싶다. 이거는 후파로 가야 되나? 아, 또 이런 의견이 있네요. 바다형님이 올리신 전설 포켓몬 전용기 모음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전설 포켓몬 전용기라고 PD바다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레전드 기술.
자, 이제부터 8강, 16강 좀 빠르게 좀 갈게요. 사브로 갈게요. 근파 대 크플. 이거는 근데 솔직히 실전에서 더 많이 쓴 거 크플이잖아. 아닌가? 근원의 파동보다는 크플 아니야? 난 솔직히 가이오가는 해수 spouting이 너무 좋아서 근파가 더 좋다고 그런가? 근데 이거는 뭐 취향 차이라서 뭐 둘 다 좋아요. 근데 저는 크플로 갈게요. 지라치 파소를 내 그 개인 취향으로 올리긴 했는데 플라즈마 피스트 이길 수는 없지. 해수 근파 많이 쓰는데 그렇지, 그 두 개를 채용하는 경우도 많죠. 스팀버스트 울네크의 하늘을 태우는 멸망의 빛. 이거는 스팀버스트로 갈게요. V 제너레이트 대 다이아스톰. 이거는 V 제너레이트. 근데 솔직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레쿠제가 쓰는 V 제너레이트가 개 간지다. 다크라이 다크홀과 아르세우스의 심판의 뭉치. 이거는 솔직히 다크홀 아닌가? 더블 배틀에서 두 명을 동시에 재우는 게 개 간지긴 해. 근데 이게 그거 아시죠? 6세대까지는 80%였던 거 아시죠? 그때 개사기였어요 진짜 다크홀. 야, 근데 다크홀 명중률 80은 개사기 아니냐? 그거 누구 생각일까? 물론 지금 와서는 이제 너프가 되긴 했지만 그때는 솔직히 근데 다크라이보다 루브도가 쓰는 다크홀이 더 많긴 했어. 진짜 개 쓰레기 같은 진짜. 그래서 더블 배틀이 개 노잼이었어 그때는. 야, 칼로스 대전. 이거는 지컨이지. 아, 이거는 마그마스톰이지. 다크홀 대 스팀버스트. 저는 개인적으로 스팀버스트를 좋아하는 편이지만 그래도 다크라이의 다크홀을 이기기에는 그 시절 더블 해보긴 했냐고? 네가 뭘 알아 나에 대해서. 어? 그때 나 더블 배틀 했다고. 그때 두갑장한테 맞으면서 했다고. 아, 근데 이거는 근데 솔직히 지컨 아니야 이거? 이거 나는 솔직히 지컨이라고 보긴 하는데 사실 간지는 플라즈마 피스트긴 한데 솔직히 실전성으로 치면 이거 지컨이지. 비교가 되냐 이거? 아, 이건 근데 지컨으로 갈게요. 이거 지컨이 지는 게 말이 안 돼. 크플 대 마그마스톰. 마그마스톰아, 넌 여기까지다.
아, 사브 대 V 제너레이트. 근데 이게 V 제너레이트가 방특방 스피드 깎이는 거 아니었으면은 모르겠는데 깎여서 이거는 사브로 갈게요. 사브 대 지컨. 이거 어렵다. 에스퍼 최고 존엄. 뮤츠가 쓰는 사이코 브레이크냐, 제르네아스의 지오 컨트롤이냐. 근데 아, 이게 그러니까 실전으로 가면 지컨이 맞는데, 아 근데 지컨이 너무 사기야 진짜. 이게 아니 한 턴에 나비춤 두 번을 태우는 그게 말이 돼? 아, 이건 안 돼. 이건 지컨이 맞아. 크플 대 다크홀. 이건 다크홀이죠. 여기서부터 이제 취향 차이인데 난 솔직히 다크홀 가야 된다고 봐. 솔직히 실전으로 따지면 지컨이 맞아. 맞아. 근데 다크라이의 다크홀은, 내 말 들어봐. 다크라이의 다크홀은 변수를 만들 수가 있잖아. 얘는 떡배에서도 좋아. 떡배에서도 두 명 재우잖아. 근데 변수가 없다고 치면은 지컨이 맞기는 해. 그거는 맞아. 아, 이거는 아, 그래도 난 변수로 간다. 이건 다크라이의 다크홀로 갈게요. 랭킹. 예? 아니 시간의 포유가 1등이라고? 이게 뭔 일이야 이게? 하테멸까지는 이해를 하겠어. 신몽 이해하겠어. 플라즈마 피스트 이해하겠어. 근데 아니 시간의 포유가 1등이라고? 뭐야? 이게 맞아요? 납득을 못하겠는데? 지랄지 파도. 아, 이게 또 간지가 나긴 하지. 인정. 아, 이거 사람들이 낭만으로 갔네. 아, 좋아. 뭐 낭만 좋지. 포켓몬 전용기 월드컵이었습니다.